정확한 원가 정보는 기업 경영의 든든한 뼈대와 같습니다. 잘못된 원가 계산은 오판단을 부르고 결국 기업의 수익성과 생존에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시장 변화와 경쟁이 치열한 오늘날 원가 계산의 정확성은 전략 수립과 성과 향상의 필수 조건입니다. 기업들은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 원가 계산 등 전통적 방식을 주로 사용해왔습니다. 하지만 간접비가 증가하고 생산 환경이 복잡해지면서 기존 방식만으로는 정확한 원가 산출의 한계가 드러납니다. 이로 인해 효과적인 경쟁 전략 수립이 어렵고 잘못된 원가 정보가 전략 실행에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ABC는 다양한 활동을 중심으로 원가를 집계하고 각 활동의 원가 동인을 찾아 제품별 간접비를 배부합니다. 예를 들어 주문 처리 활동의 원가 동인은 주문 건수, 설비 준비는 설정 횟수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제품별 수익성을 명확히 구분해 차별화 전략과 저원가 전략 수립에 핵심 근거를 제공합니다. 다만 시스템 구축과 운영에 시간과 비용이 들고 적절한 원가 동인 선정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TDABC는 시간이라는 단일 원가 동인을 활용해 원가를 배부하는 혁신적 방법입니다. 제품이나 서비스별 활동 소요 시간을 추정해 단위 시간당 비용을 계산하며 실제 사용 시간과 가용 시간을 쉽게 비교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구축이 간편하고 비효율적인 프로세스 개선에 용이하지만 복잡한 환경에서는 ABC보다 정확성이 낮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의 특성과 목적에 맞는 원가 계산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ERP 시스템은 원가 관리 모듈을 통해 방대한 데이터를 통합 관리하며 정확하고 일관된 원가 정보를 제공합니다. MES와 연동하면 생산 현장의 실시간 데이터를 ERP에 전달해 더욱 정밀한 원가 분석이 가능합니다. 데이터 분석 도구로 과거 데이터를 심층 분석하고 미래 원가 예측까지 가능해져 전략적 의사결정에 큰 힘이 됩니다. 정확한 BOM, 공정정보, 작업시간, 자원 투입량 관리가 원가 계산의 기본입니다. 오류 없는 데이터 관리를 위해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하고 간접비 배부 기준을 주기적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원가 계산 프로세스의 표준화와 자동화로 효율성은 극대화되고 수작업 오류는 최소화됩니다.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와 프로세스는 빠른 의사결정과 비용 절감을 이끌어 기업 경쟁력을 높입니다. 정확한 원가 정보는 차별화, 저원가, 집중화 전략의 근간이 되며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결정합니다. 수익성 분석, 전략적 가격 결정, 자원 집중 투자 등 경영의 모든 의사결정의 핵심 자료로 활용됩니다. 또한 성과 평가와 책임 회계, 예산 관리, 원가 통제 등 내부 관리 시스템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확한 원가 정보는 기업의 수익성 향상과 시장 점유율 확대, 궁극적인 경영 성과 향상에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정확한 원가 계산은 단순한 회계를 넘어 기업 성장과 성공을 이끄는 전략적 자산입니다. 기업은 지속적으로 원가 계산 방식을 개선하고 IT 시스템과 데이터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정확한 원가 정보 활용은 경쟁력 강화와 탁월한 경영 성과 창출의 핵심 동력임을 잊지 마세요.